끝냅시다. 라. 하윤 답 나왔어?
저요?
예.
아니요.
성현 답.
여덟 개?
어?
여덟 개? 어,
교희. 아, 넌 아니야.
저도 저도 여덟 개.
아, 그래요. 여덟 개.
응. 왜냐면 교희가 먼저 답을 냈거든.
와,
아, 그립시다. 빨리 그려보세요. 에프엑스 어떻게 그려야 돼? 일단 어디에서 먼저 그리고,
마이너스 이에서 영,
응. 음, 어떻게 좀 좁게 그릴까? 응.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어디에서 뾰족이?
마이너스 일,
마이너스 일에서 뾰족이 맞아? 마이너스 일일 때 얼마? 일 해서 어, 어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조건 보니까 저거 무슨 대칭?
원점, 원점.
점대칭? 응. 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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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어. 약간 이런 문제 만나면 진짜 잘 그리고 싶잖아, 약간.
네.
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? 여기까지? 야, 세 번째 조건 좀 얘기해볼래? 세 번째 조건? 하윤, 세 번째 조건 뭐야?
이에서
어, 이의 대칭. 선, 예. 아, 해서 저 그림을 오른쪽 착 다 뒤집어줘.
그쵸.
그럼 몇 가지 가면 돼? 사, 오, 육까지. 오케이, 여기까지. 그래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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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까지.
예.
이 짓거리 계속 하면 돼요. 다시 무슨 대칭? 이거를 원점 대칭하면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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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쵸, 원점 대칭.
맞나?
예.
그럼 다시 마이너스 육까지 갖고 끝이?
이제 이 한 번 더, 한 번 더.
이걸 다시 이에 대해서 뭐? 한 번 더 대칭. 이거 이, 에, 하면은 어, 이, 더 가도 되는데 굳이 더 갈 이유가 없죠. 어디까지만 그리라고 했을까?
팔까지.
저거를 다시 원점 대칭하면 위에 뾰족이가
그쵸, 또 나를 내려가죠.
어, 어, 어. 여기까지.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맞나? 됐어요.
예.
이 번. 아, 이거, 이, 이, 이거는 많이 했다, 우리. 이분의 일의 무슨 값?
그,
절대값 x 맞아? 절대값 x 어떻게 그리지?
해서 이렇게 양옆으로.
어, 오른쪽 먼저 그리고 대칭이동. 그러면은 얘, 얘, 얘 감소함수. 일에서 감소함수. 오, 맞아? 그거를 무슨 이동?
반대로.
어, 반대로 대칭 이동. 어. 왼쪽에서 몇 개?
네 개.
오른쪽에서 네 개.
네 개.
총 합쳐서 여덟 개.
여덟 개.
한영고 시험지입니다.
음.
할만하시죠? 아까 다는 너네 학교 시험지였어요?
가요.
네, 다.
아.